주사 맞아 아무 소용없다.
엄마 통증의학과 지금 많이 가봤잖아.
아무 소용없다.
그러니까 엄마 주사 맞도 주사 7번 맞잖아. 안 되더라 아이가. 그 엄마 7번 맞았는데 주사를 통증의학과에서 다른 아줌마들 다 물어보니까 다 맞으니까 괜찮아지더라 이러는데 엄마 안 되는 거 안 듣는 거 보니까 엄마 신경이 아니라고.
통증 그 7번째는 맞았나?
그게 허리에서 타고 내려오는 신경이 아니라고.
그러면 튼튼 병원이 거기 갔는데 그래 많이 안 맞았다.
튼튼 한의원 말이가.
그래.
튼튼 한의원은 그거는 그 신경이 아니라 했잖아. 퇴행성 관절염이랬잖아 그거는.
그러면 튼튼 병원에 그 말이가 그러면 거기서 몇 번 맞았다 했나?
엄마 병원에 영앙도서 그 6층 가갖고 청솔 병원 가갖고 거기서 한 4번 맞고, 어?
정솔병원에
그리고 평화시장 있는데 그 통증의학과 거기서 2번 맞고, 어?
거기서 한 번 맞고 두 번 맞고.
그래갖고 다른 사람들은 다 그 신경 타고 내려갖고 뭐 어디 아프면 다, 아, 괜찮더라, 몇 번 맞아 괜찮더라 했는데 엄마는 7번 맞아 안 됐잖아. 그게 아무 반응이 안 왔잖아.
그러면 이게
그러니까 그게 신경이 아니고 엄마 롯데 맞은편에 튼튼마디 갔잖아.
뭐이가. 그래.
그 의사가 그 사진 하나하나 짚어주면서 설명하더라 아이가. 신경이 아니고 퇴행성 관절염이라고.
응.
아니 그 엄마가 뭐 들었잖아 엄마.
퇴행성 관절염 같으면 어떻게 그 자꾸 가도 안 낫는데. 그 벌써 몇 번째고.
엄마 그게 한두 달가 낫나 그게. 적어도 치료 계획서 그거 주더라 아이가. 그거 적어도 6개월 이상 가야 된다더라 아이가.
그 또 그 집에 그 돈 줘난 그 약도 또 온다고 문자 왔더라.
그러니까 약도 그렇고 6개월 이상 치료를 받아야지 저것들이 경과 보고 한 달 한 달 보름 한 달 이렇게 경과 보면서 치료를 한다 안 했나. 그래서 들었잖아 엄마 의사한테.
근데 이제 저 목요일 날 가는데 주사도 별거 아니더라. 진통제인가 뭐 그거 놓고 그게 당기고 어디 있구나.
그러니까 저것들도 뭐 이런 거 저런 거 써보겠지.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보겠지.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경과 봐갖고 되는, 어. 그러니까 엄마 같은 사람들 오는데 이제 많이 온다 하더라 이가. 그래갖고 저것들이 저 의사가 한 6개월 적어도 한 6개월 이상 치료해보자 이러더라 이가.
거기 튼튼병원이 이제 5분 가면 5번 차이가 목요일 날 가는 날이다.
뭘?
그것도 가고 또 이쪽 여도 또 가고.
어디?
아니 이 앞에 여기 아닌 편은.
그 엄마가 서면 한의원 갔을 때 엑스레이 찍은 그 의사가 그 하나하나 짚어주면서 그 얘기하는 거 뭐 기억나나 그거? 들었나?
잘 모르겠다.
어? 모르겠나 그거.
응.
엄마 그때 설명 앉아서 그 침대에 앉아갖고 설명 들었잖아. 그 노트북에다가, 노트북 컴퓨터에다가 그 엑스레이 찍은 거 그 하나하나 그 이리 짚어주면서 설명 하나하나 잘 얘기한 거 들었잖아, 엄마 그때.
그 듣긴 들었는데 염증이라 그거 그 빼 모르겠다.
그 기억 안 나나?
확실히.
그게 퇴행성 관절염이라서, 어?
응.
엄마가 하도 이제 나이 들어갖고 오래 막 그 꾸준히 일하고 일하니까 뼈가 닳아갖고, 어? 뼈가 닳아갖고 염증도 생기고 그래갖고 이제 노화가 돼갖고 그래갖고 이제 뼈를 이제 조금 이제 뭐 한약하고 이제 이런 제약을 써갖고 이제 뼈를 서서히 재생시켜주고, 어? 회복해주고 서서히 재생시켜주고 그래갖고 뭐 벌침 맞고 뭐 봉침 맞고 해갖고 보름 한 달 이렇게 경과 지켜보면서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치료해보자. 한 6개월 이상 잡고 한번 치료해보자. 그러면 아마 좀 나아질 거다. 엄마 같은 사람 그 오는데 나아질 거다 이랬잖아, 의사가.
그래 7에 14 일주일에 한 번씩 가도 사주 같으면 돈이 14만 원.
나도 몰라. 나도 그 의사가 잘 봐갖고 뭐 낫게 해주는지 나도 몰라, 그냥. 내라고 뭐, 그 어떻게 알겠노, 그 의사가 그게.
말만 들은 거지 다 그러고 안 와.
그러니까 엄마 통증의학과 가서 주사 맞아도 안 되는 거 보니까 그것도 신경 아니고. 그리고 저 맥주 아저씨, 저 아저씨 그 약 묻잖아.
응.
그 아저씨는 잘 듣는데 엄마는 안 듣잖아. 그러니까 엄마가,
뭔 병이야 도대체 그거.
그러니까 나도 그거 모르겠다고. 나도 모르고. 내가 지금 그 통증의학과도 다 가보고 한의원도 가보고 했는데, 어? 그 외에는 뭐 갈 데가 없잖아. 더 이상 뭐 이래도 어디 뭐 병원에 뭐 갈 데,
돈이 있어서 뭐 큰 병원에 어디 가서 뭐 정밀 검사를 하나 뭐.
그 저 맥주 아저씨가 그러더라. 애가 저 어디고 저 센텀병원 그 잘 본다 한번 가봐라더라. 이거 그 진료 한번 봐라더라. 이거
그걸 가면 또 사진 돈 든다 이거나.
사진 엄마 찍어 놓은 거 들고 가면 되잖아. 엄마가 정 못 믿겠으면 그 한의원 못 믿겠으면 그 센텀병원 가갖고 사진 찍은 거 들고 가갖고 한번 봐달라 이래갖고 진료만 봐라고. 이게 퇴행성 관절염 맞습니까? 이래 물어봐라고 한번.
응.
엄마 그래갖고 이제 어디서 의해 살 낀데 그래갖고 어? 어? 나중에 그래갖고 이제 나중에 되면 이제 그래갖고 이제 어? 한의원 그 사람이 그랬잖아, 의사가. 나중에 양반다리도 앉지도 못한다고, 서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한다고. 나중에 그래 돼 보면 엄마 어쩌겠네. 누가 밥 떠미주고 누가 엄마 밥 떠미주고 그래가지고.
그래서 6개월 동안 이상 치료해보자 이랬는데 그럼 좀 나아질 거다 이랬는데 나도 그게 의사가 뭐 치료를 잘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건 나도 모르고.
그냥 병원에 가도 별거 없을 거야.
무슨 병원?
그냥 이런 병 한의원 말고.
센텀 병원.
응, 응.
센텀 병원에 그 맥주 아저씨가 그 저 마누라도 허리 때문에 그거 와서 잘 본다고 저 딸내미가 검색해갖고 막 잘 보는데 알아봐갖고 갔다 했잖아. 그 엄마 보고 한 가보라 하더라고요. 진료받아 가보라 하더라고요.
돈 있어야 뭐 가든가 진료받으면 저기서 또 사진 가가도 또 찍을 건디.
그 사진 들고 와갖고 이게 지금 내가 저 통증의학과 가서 주사를 몇 번 맞는데도 안 듣고 신경이 뭐 타내려와서 이렇게 그건지 알고 주사 통증의학과 가서 주사 맞는데 안 듣고 그 한의원 가니까 퇴행성 관절염이라는데 이게 진료 좀 봐주세요. 이 사진 들고 와갖고 진료 좀 봐주세요. 이래 해라 그냥. 진료비 그 한 몇만 나오겠지 뭐. 한의원에서 이렇게 한약 먹고 이렇게 뼈 재생시키고 그 뭐 침 맞고 그 6개월 동안 하면 좀 조금 나아질 거다 뭐 이래 얘기했는데 그 말이 맞냐고 한번 엄마가 가서 한번 물어봐라고. 그 엄마가 아픈 거는 엄마가 알고 엄마 병 엄마가 고치지 누가 고쳐줄게.
가만 말도 들어보고 나는 이자 보니까는 니도 같이 가야 된다.
하, 내가 일일이 지겹다 진짜.
그럼 니 할 일 뭐 있노? 그런 게 해야지 그러면.
아이고 진짜 진짜.